최대치로 키워보겠습니다. 예, 현재 최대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줄여 보겠습니다. 불이 너무 막 크지도 않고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캠욜로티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Goout Springhill의 불멍 화로대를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소개를 하자면 장작 모드 사용이 있고요, 알코올 모드 사용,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불멍 화로대입니다. 내열 유리로 되어 있어 삼백육십 도 감성 불멍 파노라마 view가 가능합니다. 이 자체만으로도 사용하면 좋겠지만 자캠은 안전한 방법으로 약간 개조를 하여 부탄가스를 이용한 화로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화산석까지 더해서 아주 감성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자재들이 소요가 되는지 함께 살펴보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Goout Springhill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코올 모드용이 있고요, 장작 모드용이 있고, 자캠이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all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요, 재받침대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목재 받침대가 필요합니다. 아, 요즘은 오픈마켓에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재단을 해서 아, 보내주는 어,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자캠은 이게 편백나무인데요, 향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 라운드까지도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로 홀은 자캠이 이렇게 구멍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렇게 육 인치 엘피가스와 공기를 믹스해주는 혼합 밸브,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황동 밸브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화 스타터가 필요하고요. 약간의 화산석이 필요합니다. 이 동배관 같은 경우는요, 자캠이 유공압 전문 회사를 찾아서 압착기로 이렇게 원하는 사이즈만큼 압착을 해줘서 안전하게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총 이렇게 세 가지의 호스를 어, 제작을 의뢰했습니다. 황동 엘보와 부탄가스 조절기를 장착한 호스 하나, 그리고 이렇게 황동 엘보와 어, 이 대용량 육 킬로그램짜리 가스통과 연결할 때 쓸 밸브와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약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캠이 이 레귤레이터는 직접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EPI 어댑터, 어댑터를 사서 양쪽을 이렇게 압착해서 호스를 연결하였습니다. 호스는 이렇게 오백팔십 피에스아이, 잘은 모르겠어요. 그냥 Made in Korea 해서 저압용 가스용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개의 호스를 가지고 어, 모드에 맞게 한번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이 불멍 화로대의 경우 원래 이 홀이 없습니다. 이 엘피가스와 공기를 혼합해주는 이 믹서를 통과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통과를 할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약 이십 파이 정도의 어, 홀을 뚫었습니다. 작업 과정을 보시면 어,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자캠의 경우에도 좀 지인한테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을 냈고요. 그 다음 이 작은 구멍, 이 점화 스타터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가운데 이십 파이의 구멍이 뚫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점화 스타터를 사용 안 하시면은 뭐 뚫을 필요는 없으세요. 근데 자캠은 조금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점화 스타터를 어, 고정할 수 있는 홀을 추가적으로 뚫었습니다.
어, 이 작업이 가장 난이도가 높고요. 이 작업만 준비가 된다고 하면, 어, 전체적인 작업은 조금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에는 부탄가스와 공기와 이렇게 믹스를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화살표 방향이 있거든요. 꼭 이 화살표 방향으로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가스와 공기가 혼합이 돼서 완전 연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재 받침대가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화로대 틀을 올려서 고정을 해줍니다. 올려만 주셔도 딱 맞게 제작이 돼 있어요. 그런 다음 이렇게 중간 판을 올리게 될 건데요. 여기에 이렇게 믹서기가 들어갈 거예요. 이 믹서기를 분해를 해서요. 역시 테프론을 좀 감아 주시고요. 이 부분까지는 열이 전도율이 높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차 공급 라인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작업은 장갑 좀 낄게요. 스테인레스라 조금 날카롭습니다. 이렇게 일 차 가스 라인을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 육 인치 가스 버너 화덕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가스 라인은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화 스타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점화기랑 화덕 고정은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불꽃은 잘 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옆에 버튼을 누르면 점화장치가 작동을 하고요. 예, 안전 버튼도 나중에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화로대 기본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제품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내열 유리를 이렇게 딱 그런 다음 이 노브를 조금씩 조여줄 거예요. 유리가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어, 자, 그러면 여기에 마지막 작업이 남았습니다. 화산석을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되었는데요. 아, 화산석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캠이 현재 갖고 있는 게 이게 전부입니다. 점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렇게 점화가 잘 되었습니다. 자, 뭐니뭐니 해도 가스는 안전이 최고죠. 이렇게 보글 체크, 혹시 새는 곳은 없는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할 겁니다. 네, 현재 특별히 새는 곳은 없는 걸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글 체크를 했잖아요. 이 이후에는 이렇게 거의 노출된 호스를 따라서 그냥 개방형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사실은 압력이 그렇게 크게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바로 그냥 이 가스 화덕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안전점검을 하실 때는 이 부분만, 어, 전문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이 제품의 특징은 소음이 또 없습니다. 보통 타사 제품들은 이렇게 가스 소음이 조금 있는데요. 그래도 이 제품은 가스 소음이 이렇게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좀 키워 보겠습니다. 최대치로 키워 보겠습니다. 예, 현재 최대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줄여 보겠습니다. 가스를 좀 절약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은은하게, 아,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밀크박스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기존에 이렇게 가지고 계신 테이프를 이용하시고 여기에 CAMPINGMOON 가스 거치대가 있다고 하시면 이렇게 간편하게 장착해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이콘 가스통의 압력은 삼 점 영 메가파스칼입니다. 부탄가스 압력은 영 점 일오 메가파스칼, 자캠은 현재 영 점 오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낮춰서 음, 영 점 이 메가파스칼로 안전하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영 점 이 메가파스칼로 안전하게 레귤레이터로 조절을 하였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보글체크라는 점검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모두 체크를 해봤습니다.
가스가 새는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연결 부위도 마찬가지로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스가 전혀 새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항상 사용 후에는 꼭 이렇게 메인 밸브를 잠가 놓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꼭 사용할 때만 메인 밸브를 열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자캠만의 이렇게 가스를 이용한 불멍 화로대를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여름인데 불을 피우니까 덥습니다. 그래도 야외는 좀 이렇게 감성을 살리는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제품이 가격도 저렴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쪽으로 어, 개발을 하시는 관계자들이 보신다고 하면 보다 저렴하고 안전한 불멍 화로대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